어, 지금은요 유월 십삼일 오후 네 시 오십사 분이에요. 아이유 이십오. Like it. Got this. 이상하게도 요즘엔 그냥 쉬운 게 좋아. 하긴 그래도 여전히 코린 음악은 좋더라. 핫핑크보다 진한 보라색을 더 좋아해. 또 뭐더라, 단추 있는 파자마 립스틱 좀 짓궂은 장난들 I like it. I'm twenty-five. 날 좋아하는 걸 알아. I've got this. I'm truly fine. 이제 조금 알 것 같아 나. 긴 머리보다 반드시 자른 단발이 좋아. 하긴 그래도 좋은 날 부를 땐 참 예뻤더라. 왜 그럴까? 좀 촌스러운 걸 좋아해. 음. 그림보다 빼곡히 채운 밭 일기 잠들었던 시간들 I like it. I'm twenty-five. 날 미워하는 걸 알아. I got this. I'm truly fine. 이제 조금 알 것 같아 나. 그중 뭐 분자 뭐 아프니까 내 지은아 오발라 말이야. 지금 막 섰는데 나는 절대로 아니야. <laughs> 어린인데 아직도 참, 참 멀었는데 너보다 다섯 발밖에 안 먹었는데. 아씨 지드래곤. 음.
어, 어, 유월 십삼일이고요.
어 이거 왜 왜 왜 또 왜 왜 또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
아우, 술, 술, 술.
어떤 시간을 I like it. I'm twenty-five. 아는 걸 알아. Oh, I got this. I'm truly fine. 이제 조금 알 것 같아 나.
I like it. I'm twenty-five. 나 미워하는 걸 알아. Oh, I got this. I really found. 이젠 조금 알 것 같아 나. 어, 이거 왜 자꾸 왜 어우 이게 터치가 <laughs> 부르다 보면 이게 터치가 잘못돼서 그런 거예요. 멜롱이에요. 음. 음.